기억이 엊그제 같았는데 벌써 서로 고희를 맞이하게 되는구려. 돌이켜 생각해보면 그때가 우리 부부의 생애에서 제일 즐거웠던 때인 것 같아요. 결혼해서부터 나는 박봉을 받는 공직자로 넉넉지 못한 살림 형편인 것을 뻔히 알면서도 가장으로서의 역할을 제대로 다하지도 못하는 생활을 하였네요. 이제와 돌이켜보니 당신에게 얼마나 힘든 생활을 하게 하였던지 지금에야 깨닫게 되는구려. 이미 때는 늦었지만 요즘 나는 가끔 당신의 얼굴을 똑바로 보지도 못하는 반성의 마음을 가슴속 깊이 가지며 생활하고 있음을 알아주었으면 해요. 다 늙은 이때 젊었을 때 못다한 일들을 조금이나마 삭히기 위해 노력하고 있지만 후회스러움이 큽니다. 그렇지만 여보, 우리도 남들과 같이 두 딸과 아들을 낳아 남들로부터 부러움의 눈길을 받으며 살아가고 있잖아요. 이 자식들을 볼 때 가슴 뿌듯함을 느끼지요? 여보, 이제는 지나온 세월 안에서 생긴 모진 원한이 있더라도 모두 다 용서하고 얼마 남지 않은 인생을 지금부터라도 즐기며 생활하도록 노력합시다. 이제부터라도 당신을 위해 최선을 다하는 남편이 되도록 할 것입니다. 약속드리리다. 자, 손가락 걸며 약속해요. 우리 오래오래 같이 생활하며 더 늙기 전에 행복한 순간들을 가지는 멋진 삶을 갖도록 합시다. 여보, 사랑하오. 멋있네요. 제가 이래서 죄를 안 지으려고 결혼을 하지 않습니다.
아저씨 정신이 똑바로 바뀌었다.
정신이 또락 똑바로 박힌 아저씨. 우리 남성분들, 아버님들은 어, 모르실 수도 있는데 우리 어머님들, 여성분들 이제 해외여행 가시잖아요. 근데 남자들은 생각지 못한 것에서도 행복을 느끼는 경우가 있어요. 우리 어머님들은. 예를 들어서 남이 해주는 밥 먹는 거 내가 직접 요리 안 해도 돼. 음식 걱정 안 해도 돼. 설거지 걱정 안 해도 돼. 빨래 걱정 안 해도 돼. 여기서부터도 우리 어머님들은 또 행복을 느끼시다, 느끼시기도 합니다. 여행 다니실 때. 다이아몬드도 몸품배 안 해주셔도 된대. 우리 아버님들이. 큰 거 안 바라신대. 마음 한마디. 근데 마음과 같이 딱딱하고 반짝반짝한 게 있어야 더 좋은 거 아니에요? 아, 있으면 더 좋지만. <laughs> 아니라고는 안 하시는 거죠.
여기에 있는 나무라고는 다 올리브 나무. 참고로 스페인이 전 세계에서 올리브를 제일 많이 생산하는 나라예요. 절반 이상을, 육십 퍼센트 올리브유는 다 스페인산입니다. 스페인도 계속 이것만 보고 다니기 때문에 이런 모습만 좀 되게 좀 지겨운 감이 있어요. 영토도 우리보다 한 여섯 배? 굉장히 훨씬 크거든요. 그래서 아, 이런 거 보고 다니다 또 계속 이거 보고 다니다 내려서 보는 것도 성당. 또 이런 거 보고 다니다가 또 내려서 보는 것도 성당. 그죠? 스페인 일주는 저는 어, 매력이 없더라고요. 저한테는. 뭐 가톨릭이 있으신 분들, 종교가 있으신 분들은 좀 다르게 느껴지겠지만은 종교가 없는 사람 입장에서는 좀 매력이 없더라고요. 스페인 일주는. 오른쪽에 염소가 있네요. 사냥들, 염소들 오른쪽에. 어, 색깔이 참 다양하네요. 발바리도 있고 검-, 검정색, 하얀색. 그 위에는 양도 있고. 염소랑 양이랑 지금 같이 기르는 경우도 많습니다. 아, 목가죽이다. 아, 그래서 양치기가 필요하구나.
염소가 찾아오면 양이 따라오는 거야. 그래서 염소가
염소는 집을 찾아올 수 있는데 양, 양은 혼자 못 찾아와서 어, 그래서 염소가 찾아가는. 그래서 양치기계가 필요하구나. 그 염소치기계는 우리가 안 들어봤잖아요, 그죠? 어. 염소는 귀, 개처럼 귀소 본능이 있구나.
왜 반복되는
어, 살기 위해서. 근데 뭐 가톨릭이신 분들은 스페인을 좀 의미 있습니다. 어, 그래서 굉장히 성당, 성화 어, 볼만하죠. 어, 세비야 대성당은 무슨 뭐 운동장만 하고, 그 바르셀로나 가면은 그 가우디의 걸작 성가족 성당, 어, 그것도 참 대단하죠. 그런데 뭐 투우 경기 이런 건 보지 않습니다, 여러분. 네, 그거는 이제 일요일만 하는 거고 시간도 잘 맞춰야 되고 또 가격도 비싸지 또 되게 비싸고 패키지 그룹 투어에서는 잘 맞지 않죠, 투어는. 그 투우 경기장에 쓰이는 그 소, 평, 소 평소에는 다 이렇게 방목합니다. 그 살아있을 때는 행복하게 살게 해줘요. 햇볕을 쬐게 해주고 어디 묶어두지 않고 방목을 하고 좋은 풀 먹이고. 근데 한 그렇게 한 삼 년 기를까? 그 다음부터 이제 경기를 해야 돼요, 투우장.
경기 시작 하루 전에 빛이 전혀 들어오지 않은 좁은 공간에 이십사 시간 동안 가둬놔요. 일부러 스트레스 받으라고. 어. 아니 그렇게 자유롭게 햇볕을 쬐면서 방, 방목을 하듯 살다가 어두운 좁은 공간에 있어봐 좀 미치겠죠. 스트레스 받겠죠. 어? 어? 그럼 보통 그 가둬놓는 것은 투 경기장이 있어요. 그리고 그 문을 엽니다. 그럼 갑자기 빛이 쫙 들어오겠죠? 그럼 이십사 시간 만에 그 빛을 보게 되는 거예요. 갑자기 막 눈이 부시고 또 그 사람들의 그 함성들, 와, 막 정신, 막 정신이 없는 거예요. 근데 그 앞에서는 그 투우사가 들고 있는 그 빨간색 천, 그 뭔가 막 나풀나풀거리는 거예요. 기분 나쁘잖아요. 들이받아버리지. 근데 참고로 소는 색맹입니다. 색깔을 보고 들이받는 게 아니라 그냥 펄럭펄럭거리니까 그래서 들이받는 거예요.
빨간색을 쓰면
소는 색맹이에요. 어, 그 움직이는 것을 보, 보고 들이받는 거지 색깔 때문에 그런 건 아닙니다. 빨간색은 관중이 잘, 잘 보이라고, 관중석이. 빨간색은 멀리서 잘 보이잖아요. 사람이 잘 보이게 하려고. 계속 그 천을 막 휘둘고, 휘두르면서 소를 희롱하죠, 투우사가. 십오 분 동안. 근데 너무 시간이 너무 길, 길어지면 안 돼요. 십오 분이 넘어가면 안 돼요. 자, 그러면은 나풀나풀 거리는 게 손수건이 혼자서 흔들리는 게 아니라 그 옆에 있는 투우사가 흔들, 흔들고 있는 거라는 걸 소가 깨닫기 시작하죠. 십오 분이 지나게 되면. 십오 분 전에 소를 죽여야 돼요. 뒷목 되는 부분에 아주 우, 우표 크기만한 그 급소가 있어요. 거기서 칼을 쭉 찌르면은 소의 심장까지 파들어가, 파고 들어갑니다. 저 우표 크기만 해요. 정확히 찔러야 돼요. 심장까지 꾹 찌르기 때문에 그 소는 갑자기 무릎을 꿇어요. 그리고 옆, 무릎을 꿇고 옆으로 쓰러지고 죽어버리죠. 그래서 투 경기는 이렇게 소가 죽으면 경기가 끝납니다. 그 말이 많아요. 이거 동물 학대 아니냐. 그래서 바르셀로나가 있는 카탈루냐주는 스페인이지만은 그 경기를 금지시켜버렸어요, 법으로. 스페인 사람들은 아, 이건 전통이다, 이거는 스포츠가 아니다, 이거는 예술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죠. 참고로 그 소는 어떻게 될까요? 투우장에서 죽은 소는 어떻게 될까요? 그거 먹어요, 그거. 어, 그거 먹어요. 그거 먹습니다, 그거. 그 장례 지-, 장례 지내고 묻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그거 먹습니다. 그 투우 경기가 여-, 열리는 날은 정육점도 열리는 날이에요. 그 근처의 식당에 이제 그걸 주요 부위를 이제 먼저 먹으려고 사람들이 줄 서서 먹지.
갑자기 생각나네. 소 잡는 날이네.
소 잡는 날. 근데 소는 우리나라 사람들도 소에 에, 고환도 먹죠. 소불. 그래서 고환 먹죠, 고환. 근데 스페인 사람들도 그거 먹습니다, 고환. 소불알 먹습니다.
예, 스페인에 한 스페인 아저씨가 있는데 그 소의 고환 요리만 특별히 찾아다니는 아저씨가 있어요. 있었어요. 그 투우 경기가 열리는 날은 이제 그 요리를 먹는 거죠. 그날도 이제 일요일에 투우 경기가 열-, 열려서 소가 이제 죽었어요. 이제 소를 이제 끌고 가서 부위별로 자르고 그 아저씨도 이제 어김없이 자주 가는 이제 식당에 가서 어김없이 직-, 단골이니까 이제 그 늘 시키던 대로 소 고환 요리를 시켰어요. 서비스가 됐는데 아니 오늘따라 이 크기가 작은 거예요. 소 고환 요리가 크기가 확연히 작은, 작은 거예요. 너무 작은 거예요. 고환 요리 그 크기가. 그래서 관리자를 부르죠. 항의를 하죠. 아니 이거 오늘은 왜 이렇게 크기가 작냐고. 그랬더니 그 관리자가 오히려 그 손님한테 손님 모르셨어요? 손님 모르셨어요? 오늘은 투우사가 죽었습니다.
말도 안 돼. 뻥이요.
그래서 이렇게 위로해줬다고 합니다. 각하, 울지 마십시오. 저희가 저희 독일 국민이 도와드리겠습니다. 울지 마십시오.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나라가 너무나 가난해서 국민들도 울고 대통령도 울고 자, 그랬던 나라가 한 세대 만에 가난을 극복하고 이렇게 지금 우아하게 세계 여행을 다니면서 현지에서 버스 한 대 전세 내서 현지인 고용해서 이렇게 우아하게 세계 여행을 다니고 있습니다. 대단하지 않습니까? 도움을 받던 나라에서 도움을 주는 나라로 변신한 유일한 나라. 한 세대만의 가난을 극복한 유일한 나라. 세계 십일 위의 경제대국. 그랬던 나라가 대단하지 않습니까? 개발도상국 친구들 만나면은 뭐 러시아나 이런 데들, 제가 삼성의 갤럭시를 쓰, 쓰고 있는데 휴대폰을 만져거리면서 보여주면서 그 친구가 얘기를 해요. 나는 어렸을 때 꿈이 뭔지 알아? 고기를 먹어보는 거였어. 우리나라 되게 가난했었어. 근데 휴대폰 갤럭시 보여주면서 근데 지금은 이렇게 갤럭시 휴대폰도 만들고 자동차도 만들고 뭐 반도체도 만들고 다 만들고 있다. 그리고 제가 질문을 하죠. 근데 너네 나라는 왜 아직도 그렇게 살아? 라고 하면 아무 말도 못해요. 그러면 아무 말도 못해요. 대한민국의 가장 강력한 자랑거리가 이제 뭔지 아시겠죠? 그죠? 전 세계에서 제일 가난했던 나라가 필리핀에 도움받고 아프리카 에티오피아 원조받고 그랬던 나라가 이렇게 가난을 극복을 하고 선진국의 선진국과 나란히 어깨를 겨누고 있습니다. 전 세계에서 우리가 일 인당 국민소득을 기준으로 제일 경제 수준이 비슷한 나라가 스페인, 이탈리아 이런 나라예요. 일 인당 국민소득 기준으로는 일본이랑도 경제 수준이 비슷해요. 그죠? 대단하지 않습니까? 안 대단해요? 아무런 반응이 없으시네. 이, 이런 나라가 어디 있어요? 이런 나라가. 대단한 나라예요, 대단한 나라. 오른쪽에 별다방. 저것도 이제 많이 사먹고 잘 살아서. 그 비싼 오천 원 하는 초코 커피도. 그죠? 자판기 커피하고 겨우 뽑아먹던 우리가 이백 원짜리, 삼백 원짜리. 그죠? 대단하지 않습니까? 제가 예전에 이제 이런 거, 연, 특히 연세, 예전에는 연세 많이 예, 드신 분 오시면은 이런 말씀 많이 해드리고, 그래서 저는 감사합니다라고 인사하죠. 왜? 이게 다 누구 덕분이에요? 우리 선배 세대들, 우리 선배 세대들, 우리 어머님들, 어? 교육이나 제대로 받을 수가 있겠어요? 있었어요. 과거에는 남자 형제들한테 밀려가지고 초등학교, 중학교만 졸업하고 딱 공장에서 산업전선에 투입되고 그러니까 열심히 일해가지고 남자 형제들 등록금 내주고, 그죠? 나도 꿈이 있어도 돼. 꿈도 이루지 못하고 결혼하고, 결혼하고 나서는 그냥 한 남자의 처로서 그냥 내, 내, 내를 하면서 살아가야 돼 했었고, 또 남자들은 처자식들 먹여 살, 살리겠다고 바깥에서 조인트 까이면서 밤낮으로 일하고 각자 위치에서 열심히 일한 결과 지금 오늘 우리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역사적인 사실이죠, 그죠?
나는 여군이 되고 싶었는데 못했어.
우리 어머님은 또 여군, 그러면 지금쯤이면 장성 됐을 텐데, 여군.
여분이 그러니까.
응? 우리나라 최초의 그 여성 참모총장 막 이런 거. 응. 저는 항상 이 선배 세대에게 감사.